여러분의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성격은 나무 같고 평판은 그림자와 같아요. 그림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고 나무는 진짜입니다. 나는 사람들을 굳게 믿습니다. 만약 진실이 주어진다면 그들은 어떤 국가적 위기에도 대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진짜 사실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자유를 부정하는 사람들은 그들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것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나는 어제보다 오늘 더 현명하지 못한 사람을 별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미래의 가장 좋은 점은 한 번에 하루씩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든 사람들을 속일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을 항상 속일 수 있지만 모든 사람들을 항상 속일 수는 없습니다. 내가 반드시 이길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나는 반드시 진실해야 합니다. 나는 반드시 성공할 수는 없지만 내가 가진 빛에 부응할 수는 있습니다. 우리가 투쟁에서 실패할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정당하다고 믿는 대의를 지지하는 것을 막아서는 안 됩니다. 투표용지가 총알보다 더 강합니다. 당신이 무엇이든 좋은 사람이 되세요. 적을 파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를 친구로 만드는 것입니다. 저는 천천히 걷지만 절대 뒤로 걷지 않습니다. 조용한 과거의 교리는 폭풍 같은 현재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저는 걸음이 느리지만 결코 뒤로 걷지 않습니다. 내가 준비할 것이고 언젠가 기회가 올 것입니다. 인정받지 못할 때는 걱정하지 말고 인정받을 가치가 있도록 노력하세요. 저의 큰 관심사는 당신이 실패했는지 여부가 아니라 당신의 실패의 만족 여부입니다. 당신이 무엇이든 좋은 사람이 되세요. 여러분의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것을 만드는 것입니다.